네. 네? 앉으시, 앉으셨다가 다 앉, 오시면 대표님 먼저 그냥 좀 앉아 계시죠. 네, 시도당 위원장님, 예, 어서 오십시오. 응, 알고 있어요.
노약자석인데 뭐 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야?
그, 같이 이렇게 그냥 시작을 같이 하는 건데, 지금, 어. 우리 이영수 우리 경북도당 위원장님, 예, 자리. 아, 그래요? 그럼 앉지 마세요. 우리 저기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먼저 회의 시작하기 전에. 네, 먼저 오신 우리 그 시도당 위원장님, 대표님하고 최고위원님들하고 함께 같이 사진 촬영하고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 예, 여기. 네. 네, 에, 대표님하고 지도부 최고위원분들은 앉으시고요.
저기 저기 앉으면 마이크 될 것 같은데 앉아서 찍을 거면
예, 앞줄은 앉으셔야 됩니다. 최고위원님 앞으로 오세요. 김병주 최고위원님 앞에. 예. 네, 주철현, 주철현 최고위원님 앞으로 오세요. 아니, 오늘 어찌됐, 예. 사진 찍어야 되니까. 총장님도 옆에 같이 함께. 부총장님. 예.
뒤에, 뒤에 서 계신 분들이 조금 더 좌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좌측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십시오.
자, 민주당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대표님! 화이팅! 시도당 위원장님! 화이팅! 아니, 아니, 빨리 오세요. 강원, 저 강원도당 위원장님. 예.
자, 민주당 화이팅! 음. 네, 반갑습니다. 시도당 위원장 연석회의 사회를 맡은 조직부총장 황명선입니다. 아, 바쁜 와중에도 먼 길 와주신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강원도 우리 도당 위원장님, 예, 차가 막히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사진 촬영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 우리는 지난 팔월 십팔일 전국 당원대회 이후 지도부와 십칠 개 시도당 위원장이 처음으로 모인 아주 뜻깊은 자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본격적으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어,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 여러분들 어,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더 큰 고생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다음 지방선거도 잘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 대선도 우리가 넘어야 될 큰 산인데다가 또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 하실 일이 정말로 많을 겁니다. 아, 그 중에 지금 당장의 과제는 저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체질을 좀 바꿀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시대적 흐름에 맞춰서 아, 국민 주권 국가의 당원 중심 정당으로, 민주적 대중정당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체질을 바꿔 나가야 되는데, 그 중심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시도당이 그 역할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원들이 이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으로 인식하고 또 책임감을 느끼고 또 효능감을 느끼면서 당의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첨병으로서의 그 역할을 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들이 정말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각 시도당이 처한 상황들도 매우 서로 상의해서 어떻게 서로 공존하고 또 협력해가면서 전국 정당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발전해 나갈까라는 문제도 함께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먼 길 오셨는데 좀 충실한 논의를 통해서 각 시도당 위원장 출마하실 때 가지고 계셨던 여러 가지 꿈, 또 계획도 있으실 텐데 그걸 함께 또 나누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문진석 어, 충남도당 위원장께서 어, 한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도당위원장 문진석입니다. 음, 지난 구일날 우리 열네 분의 시...
네. 당 지도부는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 잘 모십니다.
응? 네,
저 박찬대 우리 원내대표님이 아주 기똥차게 했죠, 분위기. 예. 자, 우리 문진석, 어, 우리 충남도당 위원장님, 아, 인사 말씀, 예, 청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충남도당위원장 문진석 어, 의원입니다. 아, 지난 구일날 우리 열네 분의 시도당 위원장님들께서 어, 저를, 미력한 저를 어, 시도당 위원장 협의회 이렇게 회장으로 이렇게 추대를 해주셨습니다. 어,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두렵고 어, 막중함을 느끼지만 그래도 맡겨진 일 잘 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 많은 당직이 있지만, 당직자들이 있지만 시도당 위원장 연석회의를 당대표께서 가장 빨리 열어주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그만큼 우리 시도당, 어, 위원장 협의회가 중요하다, 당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 하고 있다, 이런 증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시도당 협의회에서 두 분의, 어, 지명직 최고위원을 또 이렇게, 예, 임명해 주셔서 아마, 어, 감-, 더욱 감사드리고요. 어, 그게 시도당 위원장 협의회가 정말 중요한, 아, 그런 당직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대표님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셔서 하셨을 거라 믿고요. 예, 이번 시도당 위원장은 사실은 선출부터 역대 어느, 어, 시도당 위원장 선출보다 치열했고 또 능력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출마를 해, 해 주셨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능력 있고 열정이 넘치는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들이 많이, 어, 배출하셨, 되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어, 시도당 위원장 역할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과거는 계모임에 유사하는 방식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리를 맡, 맡다 보니까 책임도 없고 이렇게 권한도 없는 형식적인 자리가 시도당 위원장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책임 있고 권한 있는 그런 시도당 위원장 역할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당이 그런 쪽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열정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우리가 지방선거도 승리하고 대통령 선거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어, 권한과 책-, 책임을 좀 부여해 주십사 이런, 어, 중앙당에 어, 건의를 드립니다. 그래서 건의사항이 좀 있긴 한데 공개회의에서 좀 말씀드리는 거 좀 그렇고 이따 비공개회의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어, 공개회의를 마치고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당직자분들 어, 자리 정돈 해 주십시오.